파타야에서 인사드립니다. 호싸, Kunho입니다. 파타야에 왔습니다. 어제 왔고요. 파타야에 온 이유는 2025년 어메이징 타일랜드 파타야 마라톤 하프에 출전하게 됐습니다. 약 2달 전 5월 15일 날 출전 신청을 했고요. 열심히 준비를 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제 준비를 했는데 드디어 이제 내일 뛰게 됐습니다. 파타야는 어제 도착해서 비치 로드 쪽 컨디션 점검 차원에서 한번 살짝 뛰었어요. 한 6km 정도. 파타야에 근데 사람이 많이 없대요. <laughs> 비치 로드 쪽 이제 갔다가 왔다가 3km, 3km 이렇게 6km 정도 뛰었는데 사람이 없더라고요. 어제 뛸 때는 바닷바람이 조금 시원해서 좀 쾌적하게 뛰어봤는데 내일 새벽에 뜁니다. 7월 20일 새벽 5시 10분에 뛸 텐데 날씨가 조금 관건이에요. 오늘 날씨가 무지하게 덥네요. <laughs> 지금 숙소에서 바라본 view거든요. 안 쓰는 땅 view. 예. 근데 지금 엄청 더워요. 아무튼 내일 이제 뛰려면은 그 번호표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파타야 터미널 21을 한번 가볼 거예요. 같이 가시죠. 숙소 한번 보여드릴까? 예, 좀 꽤 넓은 이제 발코니가 이렇게 있고요. 어제 비치로드 6km 달릴 때 입었던 거 이게 손빨래 해놨습니다. 근데 방이 꽤 괜찮아요. 좀 사이즈가 좀 나오죠? 슈, 이렇게. 예. 침대도 잘만 하더라고요. 어제 자보니까. 하프마라톤 출전할 때 이제 필요한 것들 뭐 에너지 젤, 바세린, 쫄쫄이 바지, 신발, 러닝화. 이 싱크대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싱크대도 있고요. 뭐 커피포트 뭐 이런 것도 있고, 여기가 이제 욕실 겸 화장실 이렇게 뭐 돼 있습니다. 이 호텔은 파타야의 서이 하에 위치해 있는 시즌 5라고 하는 호텔인데요. 이번에 마라톤 출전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런지 숙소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1500밧 정도에 예약을 했는데 평상시보다 굉장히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센탄마리나 터미널 21 가깝거든요. 번호표 받으러 가요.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자, 호텔 나와서 이쪽 왼쪽으로 가면은 비치로드 쪽으로 이제 갈 수 있고요. 금방이에요. 저기 바다 보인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센탄 마리나 터미널 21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몇 도지? <laughs> 어제보다 훨씬 더 더운 것 같은데? 와, 큰일 났네. 와, 햇살이 장난 아니게 뜨겁네요. 와, 방콕보다 더 더운 것 같은데? 지금 센탄 마리나에서 저의 마라톤 짝꿍이죠? 대한 뉴욕인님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어요. 숙소에서 센탄 마리나까지는 도보로 한 3분, 4분, 천천히 걸으면 5분, 그 정도 거리예요. 터미널 21까지는 8분, 10분 이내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더운 날은 어우, 조금만 걸어도 땀나는데 힘들어. 숨이 안 쉬어진다. <laughs> 와, 큰일 났다 내일. 센트럴 마리나 아울렛 도착했어요. 저기 앞에 스타벅스 있는데 스타벅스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아직 안 오셨나? 아, 저기 계시다. 호싸! <laughs> 잘 잤어요?
안녕하세요.
네.
못 잤어요?
잘 못 잤어요?
네, 오늘도.
아, 어떻게 근데 오늘 더 더운 것 같아.
오늘 좀 더 덥네, 진짜.
네. 이거 조금 걸어오는데 숨이 안 쉬어지던데. <laughs> 더워 더워.
어,
여러분들, 마라톤은 9도, 10도, 11도 이런 온도에서 뛰는 운동입니다. <laughs> 이렇게 자비 없는 무지막지한 날씨에는 사실 야외 활동 자체가 사실은 <laughs> 자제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날 21km를 뛴다? 아유, 아, 나 무서워 죽겠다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진짜. 아.
저도 솔직히 겁나요. 왜냐면 몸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니까, 아, 나중에 좀티엔 올라갈 때, uphill.
그러니까 온도도 온도인데 이 파타야 코스가 또 극악무도하기로 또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예.
난 코스, uphill이 굉장히 많고 경사도라고 할까요? 경사가 또 무지하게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더운데요?
개더워.
와,
아, 큰일 났다.
그러게요. 좀 걱정되네. 어제는 좀 시원했었는데, 그렇죠?
어제는 그래도 좀 시원했는데, 아, 이게 새벽에 뛰더라도 이 지열이라는 게 남아있으니까. 야, 날짜 하나 기가 막히게 잡았네. 와, 땀이 막 손등에 봐봐. 손등에 막 땀 올라오는 거 봐봐. 와, 이렇게 올라와, 이렇게. 그거 잠깐 걸었는데. 아, 걷는데도 지금 호흡이 조금 약간 불편하다니까.
그러게요. 호흡이 안 돼요, 지금. 걷는데도.
걷는데도 이 산소가 불쾌해. <laughs>
이따가 그 피크바로 갔는데 보면요.
네.
텐트 아니라서요. 더 더워요.
텐트 아니라서?
네.
아.
<laughs> 여기 잘하더라고, 그린 마사지. 가격도 저렴해요. 1시간 200바트인데 진짜 잘해.
여기가 최고예요, 최고 진짜.
아주머님도.
깨끗하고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파타야 마라톤.
예, 보이시죠? 터미널 21입니다. 제가 이전에 리뷰했던 호텔 그랜드 센터포인트 파타야 붙어있죠? 쇼핑몰이랑. 터미널 21 앞에 그 비행기 아시죠? 네. 비행기 있는데 앞에 요렇게 이제 마라톤 행사 요렇게 이제 마련을 해놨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받으면 되죠?
안 해요.
아, 여기 안에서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여기 비닐하우스네.
비닐하우스에. 와, 사람 엄청 많네.
우후. 와, 사람 진짜 많다. Oh my God.
ขวามือเลยค่ะ
하프 마라톤 21km. 뉴욕님, 네, 번호표 받고 계십니다. 파타야 마라톤 7월 19일, 20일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총 참가 인원만 한 3만 명? 네, 3만 명 정도가 참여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받읍시다. สวัสดีครับ. 와, 너무 덥다, 지금. 와, 인간적으로. 와. 아, 이거 필요 없나 봐요?
네, 그냥 여권만 주면은.
예, 받았습니다.
반갑습니다. 14757. 오케이.
이거 죄수번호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starting이 다르네요. 선생님은 D.
Block D. 이제 뭐 해야 되죠?
이제 가서 저희 이제 티셔츠 픽업해야 돼요.
티셔츠 픽업?
네.
오케이. 저긴가?
여기요.
여기?
이쪽에 사이즈대로, 사이즈대로.
아, 여기다. 오, 가방도 준다.
네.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오, 이거 이쁘다. 이거 두고두고 써야 되겠다. 괜찮죠?
네, 이뻐요.
뭐야, 마트 장 보러 갈 때. <laughs> 이렇게 하고. 여기 또 뭐예요?
여기는 이제 굿즈 같은 거 파는 데예요.
와, 여기 구경합시다.
네, 구경해야죠.
와, 예쁜 티셔츠 엄청 많다. 이게 보니까 국기가 있네요, 국기가.
한국게 있는데 다 팔렸나?
예? 뭐라고요?
코리아 sold out.
코리아. 몰라요, 너? 어이. 예, 이렇게. 예. 코리아는 다 팔렸대네요. 아, 뭔 일이래, 이게.
아, 이거 샀어야 되는데.
네, 지금 몇 장 사려고 했어요.
와, 인기 짱짱이네, 코리아. 보니까 다른 나라 티셔츠는 아직 예, 물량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한국만 없네, 한국만. 역시 코리아. <laughs> 아, 여기도 파네, 이렇게.
여기도 이거 있어요.
39 เอาสีขาว 3XL
ใช่ไหมคะใส่ได้ค่ะแต่ว่ามันก็อาจจะแบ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요게 이제 3X 라지인데 맞을 것 같아요. 괜찮죠? 이쁘다, 그죠? 요거 하나 삽시다.
저도 이거 있어요. <laughs>
아니라카. 근데 카라 이것도 이쁜데? 아, 이것도 하나 살까? 그러니까 검은색 좋아하는데. 아, 검은색 하나 사야 되겠다. 카라가 좀 고급져 보이지 않아요? สีดำ 3XL. 돈 해? 4 2 그럼 레어 아니 สีแดง 3XL. 검은색은 또 다 팔렸대. 오케이, 오케이. 와, 빨간 건 있다. ทั้งหมดเท่าไหร่ครับ
2 800.
태국말로 얘기하는데 왜 굳이 막 생각을 해가지고 영어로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800 바트 이러면 되는데 다국적 축제니까 외국인들이 많이 오시니까 배려 차원에서 이제 영어를 쓰시는 거겠죠? 두 장에서 800바트입니다. 뭐 저렴하진 않는데 그래도 기념이잖아요. 추억이고. 그거 너무 예뻐, 옷 자체가. ขอบคุณครับ. 네, 굿즈 티셔츠까지 구매했습니다. 와, 러닝 관련된 제품들도 어마어마하게 팔고 있어요. 에너지젤. 에너지젤도 팔고 있고, 네, 뭐 모자도 팔고 있고, 신발. 아, 신발도 팔고 있네요. 러닝화. 양말 중요하지, 양말. 아, 양말 중요하지. 이거는 뭐지?
375 บาท Try this.
Yes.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Big fruit.
Mix fruit.
Hydrate big electrolyte.
Work.
Use before and during
เมื่อวานให้ลูกค้ามาลองไปชิม
맛있다. 먹어요, 먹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แล้วไปซื้อได้ที่ไหน
네, 힘난다, 힘나.
오,
<laughs> 맛있어, 맛있어.
Oh, if I eat too much corn, I become.
No.
No? You sure? <laughs> 첫 번째 게 더 맛있어요.
파란색?
네.
What flavor you like?
I like that one better, the blue one. Yeah. Thank you so much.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이런 걸 신고 뛸 수 있을까요?
<laughs> 발꼬락 양말?
백화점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파는 것 같아요.
많이 저렴한데요?
네, 뭔가 조금 행사 가격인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여기서 내일 스타트 하고요. 피니시도 여기서 합니다. 이게 코스입니다. 보세요.
아, 여기서 시작.
좀티엔 저기까지 갔다 와야 되는 코스예요.
여기가 uphill인 거죠, 여기가.
맞아요. 5km에서 6km 넘어가는 때, 14km에서 15km. 이제 반환해서 돌아올 때 해변가를 두 개를 뛰어요. 메인 비치 하나, 그다음에 좀티엔 비치 하나, 그다음에 다시 이제 돌아올 때 메인 비치 한 번 더.
뭔가 이거 보니까는 뭔가 두려운데요?
네, 두려워요.
<laughs> 뭔가 와, 장난 아니겠다 이거.
야, 헛! 짜잔! 예, 갈아입었습니다. 어때요? 방금 전에 산 파타야 마라톤 굿즈 티셔츠인데요. 이쁩니까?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마음에 듭니다. 너무 예뻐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열심히 뛰려면 잘 먹어줘야 되잖아요. 파타야에 있는 수원 왕갈비라고 하는 식당에 왔어요. 짜잔! 들어갑시다. 사리카. 아이고.
잘 오셨네요?
네, 갈아입었어요. <laughs> 어때요?
이뻐요.
이뻐요?
사이즈 너무 잘 맞는데요?
아, 그래요?
네. 이뻐요.
Singlet이네?
네. 근데 이 디테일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좋다. 그러니까 여기만 좀 재질이 다르네.
네. 네.
굵기가. 잠깐만, 이거 한번 소재 한번 만져볼게요.
네. 좋아요.
오, 괜찮네.
네. 저희 호아힌보다는 훨씬 더 고급이에요.
고퀄이네.
네.
우후. 근데 고기도 뭐 조금 먹을까요?
단백질 섭취하면 좋죠?
네. 뭐 LA 갈비 정식 요런 거? 요런 것도 점심 특선으로 있네요. LA 갈비 정식 하면 순두부, 된장찌개, 김치찌개 뭐 이런 거 하나 선택할 수도 있고, 가격도 뭐 700밧 나쁘지 않아요.
저도 차라리 그렇게 먹어야 되겠네요.
왕갈비 정식 요게 더 낫겠다.
네.
750밧.
저도 이거 먹을게요.
순두부, 된장찌개, 김치찌개, 냉면 중 택일. 냉면 먹어야지. <laughs> 고기 먹고 힘내서 뛰어봅시다.
네.
어떻게 이번에 준비 많이 했어요?
준비요?
네.
솔직히 전 잘 못했어요.
<laughs> 뉴욕에 계셨잖아요.
<laughs> 바빠가지고. 네, 미국에서 바빠서 제대로 트레이닝을 못했는데 그래서 걱정이에요.
근데 원래 러닝 구력이 있으니까.
그쵸. 근데 또 하프는 또 그래도 다르거든요. 이제 10km랑 하프는 달라서.
그쵸.
네. 연습 원래 좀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죽게 하겠어요.
<laughs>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죽을 수도 있어. 이런 날씨에 뛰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파타야 마라톤 뛰다가 응급 저기 뭐야 차 앰뷸런스 막 실려가시는 분들 엄청 많았대요, 작년에.
네, 있다고, 예, 들었어요, 저도.
맞죠? 그죠?
네.
그런 소리 들으니까 겁 납니까 안 납니까? 예, 겁나죠?
그 앰뷸런스에 제가 탑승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실려갈 수 있어요.
아니, 형님 잘하실 거예요.
<laughs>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준비했고 복습한다는 마인드로 이제 뛸 건데, 솔직히 러닝이 이 발로만 뛰는 게 아니고 폐, 심장으로만 뛰는 게 아닙니다.
네.
멘탈로 뛰는 겁니다. 멘탈로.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해요. 10K 미니 마라톤은 2번 뛰었는데, 아, 이걸 한 번 더 뛰어야 돼? 그러면은 <laughs> 그러면은 못 뜁니다.
그렇죠. 근데 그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못 뛰어요. 네.
아직 괜찮아요. 아직 뭐 심박수라든지 뭐 근육이라든지 뭐 발도 괜찮아. 괜찮은데 그냥 정신적인 데미지, 그냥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갑자기 막 확 막 몰려와요. 아, 이거 한 번 더 뛰어야 돼? 아, 짜증나는데. <laughs> 아, 오늘은 10km만 뛰자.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 마인드 컨트롤을 뭐 다양하게 뭐 하시겠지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제가 최근에 많이 보는 게 어머님들, 주부님들이 이제 뛰는 하프 마라톤, 풀 마라톤 이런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어머님도 뛰신다. 어머님도 지금 풀 코스를 뛰신다. 5시간 뛰신다. 4시간 반을 뛰신다. 이런 영상을 보면서 우리 어머님도 하시는데 아직 한창 팔팔한 나도 뛰어야지 라고 할 수는 없다. 예, 음식들 나오고 있네요. 아유, 정갈해 여기는.
바로 한 거예요, 김치.
네, 바로 한 거잖아요.
겉절이.
네, 겉절이 바로 한 거. 반찬 봐봐요. 이거 명절 때 먹는 거잖아요. 이런 거.
이거 생선가스인가요?
그런 거 같아요.
와.
타르타르 소스 얹어져 있는 거 보니까 생선가스.
네.
물김치다. 물김치 나 좋아하는데. 와, 호박죽?
호박죽까지.
와, 호박죽 너무 좋다. 나 호박죽 너무 좋아하는데. 좋은 탄수화물. 그렇지 않아요?
네.
이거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오.
호박죽 너무 맛있어요.
<laughs>
우유 넣었나봐. 엄청 담백하고 고소해요. 이거 이유식으로도 엄청 좋겠다. 애기들.
오, 맛있다.
진짜 맛있죠?
아, 우유가 살짝 크림 맛이 나는 게.
예. 새벽에 요거 한 그릇 먹고 뛰고 싶다. <laughs>
혹시 이거 문어예요?
네.
와, 이게 잘 나오네요.
문어. 스태미나에 좋잖아요.
스태미나 그리고 이제 숙취 해소 그런 거에 최고죠.
타우린?
네, 타우린 그렇죠.
맛있어요. 쫄깃쫄깃. 마라톤이 이제 새벽 5시잖아요.
네.
몇 시까지 주무실 거예요?
저는 한 3시 반 정도? 네. 그때 일어나서 이제 천천히 준비하려고요. 네, 좀 잠도 깨고 워밍업 좀 하고 다리 무릎 테이핑도 하고. 네.
하프 마라톤 1등 하면 얼마 주는지 알아요?
얼마 주는데요?
3만 바트.
3만 바트요?
<laughs>
와, 나쁘지 않네요. <laughs>
태국 사람 월급이 3만 바트 안 되는 사람이 엄청 많을 텐데.
그쵸. 거의 대부분이 15,000 정도잖아요. 15,000에서 2만? 1등만 상품 주는 건가요? 상금?
3등까지 있을 거야. 3만, 2만, 만.
3등까지요? 만,
이렇게. 근데 형님 1등 해주세요.
제가요? <laughs> 제가요?
<laughs>
그건 안 될 것 같은데요?
와, 고기 나왔다. 먹어봅시다, 고기.
네.
와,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수원 왕갈비. 개맛있죠?
와, 진짜 맛있는데요?
그렇게 안 달죠?
와.
양념을 진짜 퍼펙트하게 내, 퍼펙트하게. 와, 입에 짝짝 붙는다.
이거 밥을 부르는 맛인데요? 네.
고기도 부드럽네. 칼집을 많이 넣었어요.
네.
밥 먹는데 좀 불편하네. <laughs> 김치에 막 닿아요. <laughs> 꼬랑지가.
그러게요. 네. 살짝 안 눌러 집어넣으세요. 네.
네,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곧 뜁니다. 곧 뛰어요. 잘 뛸 수 있겠죠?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이기자!
이기자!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마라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폼나쿠노. 잠이 와야 되는데, 자야 되는데, 푹 자야 되는데.
푹 자셔야 돼요. 휴식, 예, 잘 자셔야 되는데 이따 라이브도 하실 거 아니세요?
맞아요. 긴장을 해가지고 잘 못 자더라고.
네, 저도 그래요. 똑같이. 긴장돼서 잠이 안 오죠.
예, 좀 잠만 잘 왔으면 좋겠어요. 푹 잔 다음에 개운하게 딱 일어나서 그냥 즐겁게 그냥 딱 뛰었으면 좋겠는데 항상 그놈의 긴장해가지고 잠을 못 자.